편에 바위 보게 되면요, 거북 손하고요.
베트남 바다랑 한국 바다 어때?
저희가 있는 위치는 여기 주차장, 주차장이고요. 여기는 열차란 게 있어요. 열차. 그리고 유람선이란 것도 있어요. 유람선. 열차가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이 산을 갖다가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이 산을 갖다가 한 바퀴 삥 도는데 두 시간을 걸으셔야 돼요. 두 시간을 걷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열차라는 게 있습니다. 열차. 열차는 앞으로 삼백 미터 걸어가시면 있어. 삼백 미터. 삼백 미터 걸어가시면 사천 원 주고, 사천 원을 주고 십 분을 타고 사십 분을 걷는 거. 사십 분을 걷는 이유는요, 여기 계단이 팔백십사 개가 있어서 그래요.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밖에 세워주는 데는 없습니다. 열차는. 자, 여기는 공원이지 태종대는 아니에요. 자, 두 번째로는 유람선이라는 게 있어요. 유람선. 유람선은 왜 있느냐? 나라가 지정한 문화재 명승지라는 태종대를 보러 가는 거예요. 이게 태종대입니다. 낭떠러지 기암괴석 주상절리를 갖다 태종대를 하는 거예요. 자살바위, 망부석, 신선바위, 영도 등대, 오륙도에서 한국해양대학교까지 돌아서 오시면 다시 이 차가 이까지 모시다 드리는데요. 여기는 삼면이 바다예요. 해양길이 없습니다. 해양길이. 해양길이 없기 때문에 태종대를 볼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유람선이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는 오늘 좀 걷고 싶다. 걷고 싶으면은 앞으로 걸어가셨어. 열차 타고 공원을 갔다가 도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나는 오늘 태종대가 정확하게 어딘지 알았다. 태종대가 보고 싶다 하시면 유람선을 타시면 되는 거예요. 자, 태종대 보고 싶으시면 여기서 매표하시고 차 타고 가실 거고요. 아니면은 나는 걷고 싶다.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이, 이해했어?
오늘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열한 시부터는 한 시간 이상씩 대기하셔야 돼요.
<laughs> 이해 못했어? 배 타고 가?
몰라.
배?
어디가?
배를 타고 가? 어, 배 배 한번 탈래? 배 타고 쭉 이렇게 구경 한번 하자. 쭉 배 타고.
왜 타고?
배 타고 구경.
네.
해? 가자. 타자. 일단 타. 이제 배 타러 가는 거야.
어?
배 타러 간다. 유람선.
음, 이거는 몇 시간이에요?
몰라. 나도 처음 타는 거라.
처음?
처음이지.
한국 사람 네. 처음. 어?
여기 한국 사람이라고 다 타나?
뭐 이게 khonkhit 안 오다 이거 뭐가?
못 가지. 한국 사람이 못 가는, 여기 모르는 사람 많아.
왜?
음, 계단 이렇게 돼 있네.
보통 예를 들어 khonkhit 라오스에서 육 명이에요.
응.
갔다 왔다 했어요.
응.
모두 왜 오빠 여기 육 명?
안 봤어요?
음, 한국 크다 이거.
음, 라오스 크다도 그랬지.
<laughs>
육 년 이거 한번 가보자.
한국 이거, 이거 돈 벌어야 돼. 힘들어.
아니, 이거 이거 육아 쉬다 쉬다
먼저 내려가셔. 먼저 내려가세요.
응, 아, 이렇게, 이게.
쉬다 집에서 이거 자요? 그렇게 해요.
응, 힘들어. 집에 자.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름을 꼭 적어주시고.
이거 배고파서 오빠 산 거야. 갈매기 조금 주고 오빠 먹으려고.
언제 안 먹어?
같이 먹어야지. 갈매기 배불러 하지만 우리 지금 배고파 안 돼. 우리 먹어야 돼.
지금도 저 뒤쪽에 가 이걸 던지면요, 갈매기들이 바로 나옵니다.
이거 이천 원 만약에 이천 원 라오스 이거 다섯 개 이거.
라오스 이거 새우깡 있어 이거? 한국 새우깡 있어? 농심 새우깡 있어? 있어?
했어.
저 손님 태종대를 찾아주시고 예, 본유람선에 승선하신 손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
다시 오자.
네, 손님 이제 바로 옆쪽 편에 에, 바위 보게 되면요, 거북손하고요, 홍합하고 에, 많이 붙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조그마한 저 홍합은 조금 덜 자랍니다. 덜 자라고.
베트남 바다랑 한국 바다 어때? 다른 점.
에, 톱하고 돌기역하고
어?
달라요.
많이 붙어가 있는데 제가 물에 막
뭐가 달라?
아, 돌, 돌.
들어가지고 지금 안 보입니다. 물속에 그냥 다 들어 한 시 반에서 두 시 정도 돼야 예, 드러나거든요.
베트남에서 돌 달라요. 베트남 예뻐. 한국 예뻐 달라.
저 손님 이제 우측편 보게 되면요, 동굴, 예, 동굴이 예, 두 개가 어, 보이고 있는데요.
음. 오빠 생각에 베트남 한국 달라. 뭐가 달라? 베트남 이거 날씨 더워 이거. 하지만 한국 날씨 안 덥다 이거.
지금 지나가고 있는 저 동굴은 길이가요 조금
시원하다 바람 맞지?
아니, 베트남 이거 어, 어느 나라 육 월 달, 오 월 달, 십 월 달 많이 더워요.
짧고요. 어, 지금 막 나오는 저 동굴은 길이가, 예, 길이가요 십사 미터에서 십칠 미터까지 됩니다.
응.
이거 한국이 십 월 달 산사하고
저 동굴 속에 조그마한 배를 타고 들어가면요,
응, 그래?
그렇지.
동굴 백조가
한국 바다 어때?
좋아, 깨끗하다.
어?
깨끗해요.
깨끗해?
아, 사람 낚시 많아요.
어, 낚시하네.
아, 멍게.
아,
멍게 파는구나. 이건 뭐지? 멍게.
음,
낙지하고 멍게하고 소라하고. 어, 놀래라.
어,
드세요, 한 접시.
낙지는 얼마예요?
낙지는 삼만 원예.
삼만 원이고. 소라는? 이게 소라구나.
그래서 이거 세 가지 섞으면 오만 원, 세 가지.
음.
한 접시 하세요.
음, 음.
아빠예.
네, 감사합니다.
안 그러면 삼만 원짜리 한 개 사세요.
<laughs> 괜찮습니다.
국제시장 왔어요. 부산에서. 네.
아, 떡볶이랑 오, 오뎅 먹자. 떡볶이 오뎅.
어, 건기래요. 쌀국수.
떡, 떡, 이렇게. 음.
비빔탕면.
비빔당면. 먹어봐. 이거 묵인가? 묵.
뭐,
묵? 어때?
응? 이거 뭐야?
오뎅, 묵 이거. 복셉 너희는. 복셉 너희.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이거 아니야. <laughs> 먹었어? 맛있게 먹고 가요. 아, 빙수 먹자.